현대농기계 배추 수확기는 트랙터 뒤쪽에 붙여 사용하며 배추를 옮기는 이송벨트와 이송된 배추를 톤백에 수집하는 수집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먼저 사람이 칼로 배추 뿌리를 절단해 놓은 뒤 배추 수확기가 진입하면 작업자가 뒤따라가면서 배추를 집어 이송벨트에 올려줍니다. 그러면 배추가 자동으로 톤백에 담깁니다. 수확기를 사용하면 10아르당 1.85시간이 들어 인력으로 수확할 때보다 92.8% 작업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현대농기계.